똑같은 은 일 킬로그램. 누구는 삼백팔십육만 원에 샀고 누구는 삼백삼십오만 원에 샀습니다. 무려 오십만 원 차이. 똑같은 돈으로 누구는 열 개 살 때 여러분은 열한 개 살 수 있어요. 은 가격 폭등하는 거 이제 다 아시죠? 하지만 무엇을 사느냐에 따라 내 통장에 찍히는 돈은 천지 차이가 됩니다. 일억 투자한다면 일 퍼센트만 아껴도 백만 원 차이가 나요. 오늘 은 투자의 모든 것을 해부합니다. 앞 영상에서 은 가격 대상승을 예고했죠. 많은 분들이 아, 은 사야겠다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사려니까 뭘 사야 하죠? 실버바, 은화, ETF, 주식? 나만 비싸게 사는 거 아닌가? 이 의심 다들 하셨죠? 그래서 은 투자 방법 세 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실물 구매입니다. 먼저 대중적인 판매업체를 소개할게요. 각 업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매 클릭 한 번이면 집으로 배송됩니다. 업체별 홈페이지는 설명란에 넣어놓을게요. 은시세에 따라 실버바 가격도 실시간으로 변동되는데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한국금거래소의 유가증권 실버바라고 들어보셨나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일 킬로그램 실버바를 삼백팔십육만 원에 팔고 있어요. 굉장히 비싸죠. 하지만 그 옆에 유가증권 실버바라고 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죠. 이 증권을 사면 나중에 실물로 교환 가능해요. 교환 시 부가세 십 퍼센트와 공인비 오만 원 추가되지만 그래봤자 삼백삼십오만 원이에요. 무려 오십만 원이나 절약되는 거죠. 단 교환 대기가 몇 달 걸릴 수 있으니 전화하셔서 실물 교환 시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지 꼭 물어보세요. 참고로 제가 본사에 전화했을 땐 약 사 개월 정도 대기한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은화입니다. 은화는 대중적으로 캐나다 메이플, 호주 캥거루, 미국 이글을 선호해요. 각 국의 조폐국에서 발행하기에 신뢰도가 높고 디자인도 좋지만 가격은 실버바보다 비싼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최근엔 역전 현상도 종종 일어나니 그람당 같은 가격이라면 은화를 사는 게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래뉼입니다. 은 제품을 만들 때 사용되는 재료예요. 가장 싸지만 순도 검증 등으로 안 받아주거나 헐값에 매입하는 곳이 많아서 처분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여유 자금이 넉넉지 않은 분들에겐 추천드리지 않아요. 위 세 가지의 유형 전부 부가세 십 퍼센트 플러스 공인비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마이너스로 출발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위탁 판매를 이용하면 이를 피할 수 있죠. 위탁 판매라 은을 거래하는 부동산 중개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인 간 거래를 업체가 중개해주고 품질도 보증해줘요. 판매자가 중개 수수료 일에서 이 퍼센트 내니까 구매자는 부가세 없이 저렴하게 살 수 있죠. 제가 이용하는 곳은 세 군데 정도인데 설명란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둘러보시면 숨은 진주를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는 주식 계좌가 있어야 살 수 있는데 부가세가 없고 분실 걱정이 없다는 장점이 있어요. 국내에는 KODEX 은선물을 많이 이용하고 미국에는 에스엘브이를 많이 이용해요. 이티에프는 클릭 한 번에 매매가 가능하니 가볍고 빠릅니다. 나는 오르면 팔고 소고기 사 먹을 거다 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죠. 하지만 세금 폭탄 조심하셔야 합니다. 국내 이티에프는 수익이 나면 매도할 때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제합니다. 거기다 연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로 건강보험료 폭탄까지 맞습니다. 그래서 큰손들은 미국 ETF 에스엘브이를 합니다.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를 내지만 종합과세엔 포함 안 되거든요. 그리고 명심하세요. 여러분이 산 건 은이 아닙니다. 은 가격을 추종하는 약속 증서일 뿐이죠. 세 번째, 관련 주식입니다. 우리나라는 은광이 없죠.
대신 구리나 아연을 캘 때 은이 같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엘에스와 고려아연이 있죠. 은값 오르면 주가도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엘에스의 자회사 엘에스엠에서 구리 제련소를 운영하는데 부산물로 금, 은, 백금이 생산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구리 가격도 심상치 않죠? 그래서 이중 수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려아연은 아연 부산물로 은을 대량 생산하는데 최근 은 시세 폭등과 함께 주가도 급등했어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기업들은 경영권 분쟁, 정치적 노이즈 등으로 주가가 롤러코스터를 타기도 해요. 은 투자가 목적이라면 이건 약간 다른 게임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단타와 소액은 이티에프가 좋아요. 빠르고 편하니깐요. 생존형 장기 투자자는 유가증권 인출이나 위탁 판매로 최대한 실물을 모으세요. 중고거래로도 가능하지만 가품 이슈와 범죄로부터 자유롭지 않아요. 실물이 조금 무겁고 변색이 되지만 괜찮아요. 닦으면 그만입니다. 내 손에 쥐고 있는 게 가장 속 편할 수 있어요. 은 가격은 이제 시작입니다. 남들보다 싸게 사서 더 크게 웃으시길 바랍니다. 더 나은 방법이나 이미 투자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은투자 전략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천이십육 년 은 가격 도대체 얼마까지 갈까? 시나리오를 팩트 기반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신분 상승의 마지막일 수 있는 이번 기회를 가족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